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삼성전자 분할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. 네, 삼성전자를 쪼개라 라는 얘기가 나오네요. 저번에 삼십 퍼센트 상한 캡 얘기를 좀 드렸는데, 어, 코스피 이백에서 시가총액 비중이 삼십 퍼센트를 넘어가면서 다른, 음, 어, 시가총액이 낮은 종목들이 또 나오고 이러다 보니 점점, 어, 이 균형이 어떤 밸런스가 깨지면서, 어, 삼성전자를 손을 좀 봐야 되는 게 아닌가, 수술을 좀 해야 되는 게 아닌가. 앞으로도 계속 이런 식으로 가다가는, 어, 코스피 이백 선물 시장, 뭐 외국인 기관 투자자들도 그렇고 국내 기관 투자자들도 그렇고 선물 매매하기가 좀 어려워지면서, 어, 좀 복잡해지니까 좀, 어, 좋은 방법이 없을까. 예, 한 종목이 너무 대한민국 주식시장에서 크게 비중을 차지하고 있으니까 좀 새로운 방안이 없을까라고 고민을 한 것에 대한 어떤 해결 방안 중 하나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그래서 이 얘기는 좀 오래전부터 나왔어요. 제가 뭐 오 년 전, 네, 오 년 전에도 증권사 다닐 때 삼성전자 지주사로 전환된다. 어, 삼성 지주가 나오고, 그 다음에 이제 승계 구도로 가면서 이재용, 뭐 이부진, 뭐 이쪽 라인으로 가면서 삼성그룹 개편이 되면서 삼성전자도 쪼개진다 라는 얘기가 나왔을 정도로 이 얘기는 어제 오늘 얘기는 아닙니다. 오랜, 오랜 얘기입니다. 근데 지금 또 이제 화두에 올라왔네요. 그래서 대략적으로 대하, 어, 삼성전자가, 어, 지금 영위하고 있는 사업 부문은 첫 번째 삼성 반도체 semiconductor 쪽과 그 다음에 아이티 모바일, 그 다음에 삼성 스마트폰 그쪽이겠죠. 그 다음에, 어, 디스플레이 패널, 요 이제 그 삼성전자 그 티비 쪽, 그 다음에 consumer electronics, 어, 가전제품, 뭐 각종 뭐, 뭐, 뭐 청소기, 뭐 냉장고, 뭐 이런 거 많죠. 그 다음에 이제 엘지 디스플레이처럼 플레이, 디스플레이, 어, 패널 쪽, 요쪽도 있고, 이제 요렇게 한 네 개를 크게, 어, 삼성전자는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를, 어, 쪼개면 어떨까? 그래서 대략, 대략적으로 만약에 쪼갠다고 했을 때 또 시나리오 한번 <laughs> 가보겠습니다. 제가 시나리오 좋아하죠. 그래서 일단 비중은 삼성 반도체가 거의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요. 뭐 영업이익이 거의 한 이십 조 정도. 그 다음에 디스플레이 패널과 consumer electronics 가전 쪽이 한 사 조 정도 영업이익이, 그 다음에 스마트폰이, 어, 아이티 모바일 쪽이 십 조 정도. 그럼 요, 요렇게 뭐 두 개로 하든지, 뭐 그 다음에 지주사 또 나와야 되겠죠. 지주사 나오고 삼성전자 지주사, 삼성 반도체, 그 다음에 뭐 삼성 스마트폰, 요 가전, 요렇게 삼성 아이티, 그 다음에 아이씨 뭐 이런 식으로 consumer electronics와 그 다음에 모바일 M, 뭐 electronic 엠이 뭐 이런 식으로 삼성전자 엠이, 삼성 C, S, S conductor로, 그러니까 semiconductor로 에스씨 뭐 이런 식으로 삼성 에스씨, 삼성 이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나누고 지주사 나오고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뭐 대충 그림이 좀 나오겠네요. 그럼 지주사, 반도체, 스마트폰, 아 이건 너무 분사가 많이 되면 또 정신 없으니까 한 세 개 정도로 지주, 반도체, 그 다음에 스마, 스마트폰도 어차피 가, 가전인가요? 스마트폰은 가전은 아닌가? 뭐 하여튼 가전과 스마트폰 이런 식으로 해서 쪼개버리면 좀 그림이 그렇게 망가지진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러면 회사의 어, 시가총액은 뭐 절반 정도로 한 백오십 조, 백오십 조짜리가 두 개 나오면 그러면 또 상한가 캡에 대한 부담도 줄어들 수 있으니까요. 예, 그렇게 삼십 퍼센트 캡도 뭐 십오 퍼센트대로 줄어드니까 괜찮지 않을까. 이제 이런 시나리오를 한번 작성해 보는 거죠. 자, 그런 이제 시나리오들이 어떤 근거로 나올 수 있느냐. 이제 대충 재무제표나 영업이익을 이렇게 보시면, 네, 삼성전자의 실적을 이렇게 쭉 보시면, 네, 대략적으로 그런 그림이 좀 그려질 수 있는 겁니다. 예. 보시면, 어, 영업이익이 이제 이런 식으로, 어, 반도체 쪽이 지금 이천이십 년 예상입니다. 이십이 조. 그 다음에 디스플레이 쪽이 이 조. 그 다음에 C, 아까 말했던, 어, consumer electronics 가전 이조 칠천억. 그 다음에 아이엠, 어, 모바일 쪽이 십 조 정도. 요런 식으로 뭐 근데 보면 아무래도 반도체 쪽이 가장 캐, capa가 크죠. 사십사 조, 최대 사십사 조, 작년 십사 조, 올해 이십사 조, 내년 삼십사 조 뭐 이런 식으로 반도체는 일단은 독립해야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나머지 디스플레이와 C와 아이엠 쪽이 이제 합치든지 아니면, 어, 모바일 쪽은 따로 나오고 디스플레이와 가전 쪽이 합치든지 뭐 이런 식으로 네 개 정도 지주사, 뭐 반도체, 디스플레이 C, 그 다음에 아이엠 이렇게 네 개로 이렇게 나누면 또 그림이 좀 나올 것 같고요. 그래서 저는 아까 그림처럼 이제 네 개 정도로 이렇게, 어, 반도체, 그 다음에 스마트폰 가전, 아, 스마트폰하고 그 다음에 디스플레이 패널과 이쪽 이런 식으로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그 다음에 지주사 나오면 네 개로 뭐 현대중공업도 그렇고 뭐 현대지주, 현대건설, 뭐 현대 뭐 로보틱스 뭐 이런 식으로 저번에 분사, 어, 분할 쪼갠 적이 있는데 뭐 그런 식으로 좀 될 수도 있지 않나 이제 그런 얘기를 한번 드려봅니다. 네. 이건 확정된 건 아니고요. 그래서 어, 지금 한국 거래소 측에서도 이제 이런 얘기가 나왔고, 그 다음에 증권사 쪽에서도 어, 삼십 퍼센트 캡 룰에 대해서 이제 앞두고, 어, 조금 이런 것 좀 고려해 보면 어떨까 이제 이런 얘기 나오죠. 또 이런 분할 나오고 이렇게 분사 나오면 또 주가 시-, 주식시장이 또 요동을 치거든요. 예. 그러면서 또 매매도 좀 나오고, 그러면서 증권사 수수료도 좀 먹고, 그러니까 이제 증권사 쪽에서 이제 이런 거 어떠냐 이런 식으로 이제 try를 하는 거죠. 한국 거래소도 음, 괜찮은 것 같은데 그러면서 이제 뭐 선물 옵션 만기일에 또 조기 변경될 수도 있다 뭐 이런 식으로 흘리고, 그러면 삼성전자도 그럼 바-, 쪼개볼까? 쪼개면서 주가 변동 나오고, 주가 변동 나오면서 거래 나오고 뭐 이런 식, 이런 그림이 아닌가. 예, 시장은 계속 움직여야 되니까 이제 한번, 한번 물을 이렇게 한번 휘저어 주는 거죠.
이슈도 만들어주고, 그런 이슈가 또 나오면 또 주식시장이 또 움직임이 또 생기고, 그 다음에 외국인들도 삼성에 대해서 관심을 또 갖게 되고, 뭐 그러면 이제 또 이제 대신에 가전 쪽이나 뭐 나머지 쪽은 또 주춤할 수 있겠죠. 한, 함께 움직이는데 반도체만 또 날아갈 수도 있을 거고, 그 다음에 뭐 모바일 쪽이 뭐 좀 안 좋으면 모바일만 떨어지면 되는데 또 뭐 그런 식으로, 예, 이런 식으로 뭐 여러 가지 어, 얘기인데, 결론적으로 삼성전자 측은 현재로서 검, 전혀 검토된 바 없다라는 입장을 발표를 했습니다. 네, 예, 반도체, 스마트폰, 가전, 예, 뭐 어쩌고저쩌고. 대략적으로 뭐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, 삼성전자는 과연 쪼개질 것인지, 아니면 어, 정말 주식시장은 이런 게 재미가 있죠. 예, 이제 이런 재미가 있습니다. 쪼개느냐 마느냐, 또 쪼개면서 주가가 급등하느냐, 아니면 뭐 그냥 그 지지부지하느냐, 아니면 뭐 또 쪼개고 또 폭락이 나오느냐, 왜 쪼갰냐, 뭐 이런 식으로 나오면서 어, 그럴 수도 있겠죠. 삼성 지금 뭐 바이오로직스, 에스디아이, 물산, S 예전에도 삼성물산, 뭐 삼성 엔지니어링 뭐 이런 것들, 그 다음에 삼성 어 이런 식으로 합병하고 인수하고 뭐 뭐 좀 얘들도 구조조정이 많았죠. 예. 지분 변경도 많았고 뭐 여러 가지 항상 대기업들은 그런 게 항상 있기 때문에, 저도 그래서 이제 엘지그룹주, 에스케이그룹주, 지에스그룹주 이런 것들, 그룹주들은 그룹주대로 흐름을 계속 체크를 합니다. 그래서 과연 삼성전자는 또 어떻게 나올지 좀 궁금하네요. 근데 어 뭐 주식시장이 한번 새로운 또 이슈를 불러일으키는 느낌으로 한번 분사하고 뭐 분할하고 하는 것도 재미는 있을 것 같네요. 예, 그러면 또 사람들이 또 관심을 또 가져줄 수 있고, 그다음에 뭐, 뭐 또 분사하면서 주가가 뭐 이만 원, 삼만 원짜리 뭐 삼성 반도체 이렇게 나와버리면 또 사람들이 또 많이 살 수도 있겠죠. 가격적으로 와 이게 싸졌나 싶기도 하고, 예, 뭐 그러면서 또 주가가 뻥튀기 되기도 하고, 예, 그럴 수가 있습니다. 뭐 어떤 이제 프리미엄을 더 받는 반도체 쪽이 확 더 날아간다든지, 좀 프리미엄을 못 받는 가전 쪽이나 이런 쪽은 또 급락한다든지, 뭐 이런 변화가 생기면서 주가 변동이 나오면서 결국에는 이제 거래가 나오는 거죠. 그러면서 증권사도 돈을 벌고, 그다음에 한국거래소도 좀 명맥 쌓고, 뭐 그다음에서 또 도로비 일어나면서 뭐 이제 이런저런 그런 게 또 주식시장의 또 묘미가 아닌가 좀 생각이 듭니다. 아무튼 뭐 이런 이슈가 좀 있다라는 거를 좀 한번 얘기를 좀 드렸습니다. 근데 뭐 결론적으로 아직 확정된 건 없고요. 오래, 오랜 기간 동안 얘기가 나왔습니다. 근데 어느 날 갑자기 확 결정이 날 수도 있겠죠. 또, 또 주주총회도 임박했고 하니까 주총 때 뭐 또 얘기가 나올 수도 있겠네요. 자, 오늘 증시는 소폭 조정을 보이고 있고, 보합권, 어, 상해 종합지수 일본도 좀 조정을 보이고 있네요. 네, 뭐 그래도 뭐 급락은 안 나오니까 좀 다행인 것 같습니다. 또 이제 활기찬 월요일을 잘 보내시고 또 한 주 화이팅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